7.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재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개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있는 술레 여섯 대와 소 열두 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의 술레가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닭기 직임대로 회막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네 마리를 주었고 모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여덟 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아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재단의 기름을 받으는 날에 지휘관들이 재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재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재단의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수의 세겔로 1 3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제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둘째 날에는 이사갈의 지휘관 수아의 아들 느단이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가 들인 허물도 성수의세결로1 3십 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 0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번제물로 수송아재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아리 아들 느단엘의 허물이었더라 셋째 날에는 수불론 자손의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헌물이었더라. 넷째 날에는 루벤자손의 지휘관 스테우의 아들 엘리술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스테우리 아들 엘리술의 헌물이었더라. 다섯째 날에는 시몬 자손의 지휘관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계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의 헌물이었더라. 여섯째 날에는 가짜선의 지휘관 두 엘의 아들 엘리아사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0세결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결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두울의 아들 엘리아삽의 헌물이었다라 일곱째 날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 개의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한 마리이며, 화목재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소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안미우새 아들 엘리사마의 헌물이었다라. 여덟째 날에는 문화세차손의 지휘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을 드렸으니 그 헌물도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된어린순양한 마리이며 속지제물로 순념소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어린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헌물이었더라. 아홉째 날에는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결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념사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의 헌물이었더라 열째 날에는 단자손의 지위관 암미사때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을 들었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갤로 백삼십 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칠십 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 세겔 무게의 금그릇 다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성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재제물로 순염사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사 다섯 마리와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사때의 아들 아이에셀의 헌물이었더라 1 1째 날에는 알셀 자손의 지위관 오그란의 아들 바게엘의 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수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 는 소점물로 기름 삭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사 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염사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하기엘의 헌물이었더라 열두째 날에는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헌물을 드렸으니 그의 헌물도 성소의 세결로 130세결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결 무게의 은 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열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이것은 향을 채웠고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한 마리이며 속죄제물로 순념소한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소두 마리와 순양 다섯 마리와 순념소 다섯 마리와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애난의 아들 아이아레의 헌물이었더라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두리요 은발이가 열두리요 금그릇이 열두리니 은쟁반은 각각 백삼십 세겔 무게요 은발이는 각각 7십 세겔 무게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2 4 0 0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 리니 성수의 세겔로 각각 열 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백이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성하지가 열두 마리요 순양이 열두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순양이 열두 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순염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숫소가 스물네 마리요 순양이 육십 마리요 순염소가 육십 마리요 일년된 어린 순양이 육십 마리라 이는 제단의 기름 바른 후에 드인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가 위속죄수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8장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 진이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을 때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유죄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오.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9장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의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에서 야 모세에게 말씀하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그 정한 기일, 곧 이달 열4째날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윤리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며 그들이 첫째 딸열넷째날 해질 때에 신의 광에서 유월절을 지켰을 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때 사람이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시면 어찌하미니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이 딸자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딸열 넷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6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 즉 그의 죄를 담당을 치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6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6월절 윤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거림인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윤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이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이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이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지임을 지켰더라.